토큰 airdrop 뭐 과정 보여주는 거 마지막으로 이제 종료를 좀 하려고 합니다. ENS 토큰, 그래서 메타마스크에서 가스비가 필요하다가 해가지고 내가 이더가 하나도 없거든요. 벌써 아주 싼 가격에 다 팔아버려 가지고 이 손가락을 원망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업비트에서 11월 12일 지금 이더를 50만원치를 구매했어요. 50만원치 구매하니까 0.086. 야, 이건 뭐 0.086개밖에 안 주는 거야. 그래서 업비트에서 그러니까 메타마스크로 내가 0.086개를 또 이제 그 출금하려고 하니까 업비트에서 수수료를 무려 또 0.018개나 또 받아가더라고요. 이런 거래소 정말 수수료 폭리 진짜 심하네요. 그래서 업비트로 수수료 0.018 이더를 내고서 메타마스크로 보냈죠. 메타마스크 보내니까 메타마스크에서 이제 내 메타마스크 지갑에서 그 다음에 이더 mainnet에다가 가스비를 0.035. 아이고, 진짜 오늘 수수료하고 가스비 많이 들어요. 내가 주고 일단은 내 ENS 토큰 코인에 대해서 청구를 했어요. 클레임을 했어요. 그래서 제대로 들어왔는지 보려고 내 이더스캔에 들어가 봤어요. 이더스캔에 이제 들어가 보니까 그러니까 이더스캔에 가가지고 뚝 보니까 와우, 내 ENS 토큰 75개가 들어와 있어요. 내가 사실 ENS를 3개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그러니까 여름에 신청을 했었어요. 사실 내가 이제 지난 여름에 신청을 했는 것은 제가 이제 대구에서 이제 특강을 하는데 이런 특강을 했었어요. NFT 기술로 탈중앙화된 리빙랩은 어떻게 가능해진가. 그래서 대구의 스마트시티 리빙랩에 대해서 이것을 NFT 기술하고 적용하는 이런 특강을 했었어요. 이 특강을 준비하면서 내가 이제 이거를 이제 6월 달에 그러니까 이걸 그 샀죠. 이더리움 도메인을. 그래서 NFT 코리아라고 하는 이더리움 도메인을 사고 그 다음에 다른 두 개를 더 썼어요. 그래서 제가 이 특강 시간에 이 얘기를 했어요. 새로운 인터넷의 세상이 오고 있다라고 했어요. 이 특강에 관심 있는 분은 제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이 특강을 이제 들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링크를 걸어놨는 파일에 17분 43초에서부터 한 10분 정도 제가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 특강을 듣고서 이때 이더리움 도메인 네임 서비스를 만약 구매하신 분이 계시다면 그러니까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자, 이상 새로운 세상이 오고 있다. 물론 새로운 세상이 누구나 다 쉽게 적응하지는 못합니다. 저도 뭐 현재 그러니까 많은 그러니까 이더들을 팔았고 사실은 누가 어떻게 되는지 알겠습니까? 저는 학자이니까 여하튼 간에 새로운 세상은 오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제 특강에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세요. 이상입니다.